PUBG 블라인드 스팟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 방어 팁으로 어딜 강화해야 되고 어딜 공사해야 하는지, 이후 어떻게 활용해야 팀에게 도움이 되는지 각 맵마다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헤리티지 병원 A입니다. 복도와 인접한 A 사이트 벽들을 모두 막아주고 옆에는 벽 두 개만 막아줍니다. 이후 옆방의 창문을 막아주신 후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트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 사이트와 B 사이트 사이 벽을 부숴주고 A 사이트와 옆방 사이 벽도 부숴줍니다. B 사이트 쪽에는 앉아서 지나갈 수 있게 부숴주면 끝입니다. 헤리티지 병원 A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A 사이트 복도를 뚫기 위해 다가오는 공격팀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공격팀 진입 지점이 두 개나 있어 우회하는 공격팀 또한 마주칠 수 있습니다. 공격팀을 저지했다면 다시 안전하게 사이트로 복귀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헤리티지 병원 B입니다. A 사이트 옆방의 벽과 창문, 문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B 사이트 창문도 막아줍니다. 이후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문과 창을 막아주신 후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 사이트와 B 사이트 사이 벽을 부숴주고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벽에는 가운데 벽들을 부숴줍니다. B 사이트 쪽에는 앉아서 지나갈 수 있게 부숴주면 끝입니다. 헤리티지 병원 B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공격팀 진입 지점과 제일 가까운 자리이기도 하며 우각으로 싸울 수 있기에 유리한 곳입니다. 또한 B사이트 입구까지 들어온 상대도 저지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세 번째, 물류센터 A입니다. A사이트의 복도 쪽 문과 벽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B사이트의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벽들을 모두 막아주신 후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 사이 복도를 지나갈 수 있게 벽을 부숴주면 끝입니다. 물류창고 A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B사이트로 진입하기 위해 다가오는 공격팀을 제일 먼저 마주하는 곳이기에 쉽게 진입하지 못하게 막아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물류센터 B입니다. A사이트의 입구 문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B사이트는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벽과 문, 창문들을 막아주시고 긴 복도 쪽 벽들도 막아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 옆방의 벽을 절반만 부숴주고 B사이트에는 복도 쪽으로 진입할 수 있게 벽을 부숴주면 끝입니다. 물류창고 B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깝기도 하며 긴 복도를 돌아서 공격팀의 뒤를 역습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다섯 번째, 맨션 A입니다. A사이트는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문과 벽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B사이트는 각 문들만 막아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 사이 방을 지나갈 수 있게 벽을 부숴주면 끝입니다. 맨션 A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공격팀이 사이트를 우회해서 진입한다면 반드시 마주치는 곳이기도 하고 사이트를 정면으로 밀고 있다고 해도 쉽게 복귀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. 여섯 번째, 맨션 B입니다. A사이트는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문과 벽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B사이트 역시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문과 벽을 막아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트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 사이 복도를 지나갈 수 있게 벽을 부숴주면 끝입니다. 맨션 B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기에 공격팀이 진입하는 방향이 확실하게 정해졌다면 바로 진입을 저지하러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쇼핑몰 A입니다. A사이트 옆방의 벽들을 모두 막아주시고 근처 복도 쪽 벽들도 모두 막아줍니다. B사이트는 문과 벽들을 모두 막아줍니다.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 사이 복도를 지나갈 수 있게 벽을 부숴주면 끝입니다. 쇼핑몰 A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사이트 외부로 진입하는 공격팀을 마주하는 곳이기도 하며 B사이트 외부 복도로 이동하여 공격팀을 역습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, 쇼핑몰 B입니다. A사이트는 공격팀 진입 지점과 가까운 문과 벽들을 막아주시고 B사이트는 복도 쪽 벽들을 막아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남은 바리케이드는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A사이트와 B사이트 사이 복도를 지나갈 수 있게 벽을 부숴주고 B사이트 옆방에는 가운데 벽 하나를 부숴주면 끝입니다. 쇼핑몰 B에서 제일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A사이트로 진입하기 위해 들어오는 공격팀을 마주할 수 있으며 B사이트 복도로 진입하는 상대를 저지하기 위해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PUBG 블라인드 스팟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8개의 맵들의 강화 및 공사 가이드를 알려드렸습니다. 각 맵들을 플레이하면서 고정적으로 막게 되고 사용하기 위해 벽을 뚫거나 공격팀을 막았을 때 좋았던 위치들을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알려드린 가이드를 무조건 따라야 하고 정석적이며 정립된 것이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나 플레이하는 캐릭터에 따라서 등 여러 요건들에 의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PUBG 블라인드 스팟 수비팀 공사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